이천이십육 년 용인비상에듀 기숙학원 윈터스쿨 간단 정리. 기숙학원 기본 정보는 다음과 같습니다. 용인비상에듀 기숙학원은 경기도 용인에 위치해 있으며 학원 규모는 총 모집 인원 이백십팔 명으로 중소형 기숙학원입니다. 한반 정원은 서른 명 내외로 이루어져 있으며 숙소는 이 인실로 운영하고 있습니다. 독서실은 없지만 독서실형 강의실을 활용 자습이 이루어집니다. 다음은 윈터스쿨 모집 정보입니다. 성적 분포도는 이에서 삼 등급 중심의 중상위권 기숙학원이며 개강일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사일, 학습기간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 사일부터 이월 칠일까지입니다. 모집 학년은 이과 예비고 삼만 모집하며 학습 비용은 삼백팔십만 원입니다. 교육 과목은 국어, 수학, 영어, 탐구 이 과목 선택으로 이루어지며 성적 제한은 국수영탐 네 과목 중 세 과목 합 팔 등급 이내이며 주간 수업 시수는 필수 수업 삼십삼 티에서 삼십오 티로 강의가 진행됩니다. 용인비상에듀 기숙학원 윈터스쿨 핵심 포인트 다섯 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, 예비고삼 이과생만 모집. 두 번째, 매년 조기 마감이 되는 안정적인 기숙학원. 세 번째, 중소형 기숙학원으로 밀접관리 가능. 네 번째, 질문지 과외식 질의응답. 다섯 번째, melting 수업으로 내 약점에 대한 자율선택 수업 및 그룹 스터디 가능. 이상으로 용인비상에듀 기숙학원 윈터스쿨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